본문 말씀을 통해서 신앙 고백의 힘, 신앙 고백의 힘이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개혁교회라고 말할 때 오늘날 우리가 이루어가야 할 이 교회는 그 특징 가운데 하나가 고백하는 교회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고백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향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는 것이고, 고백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우리가 갖는 이 믿음이 단순히 지식적으로나 혹은 남이 그렇게 말하니까 추종하는 그러한 믿음 말고 남의 신앙이 아니라 자기 신앙으로 살아야 될 걸 말하고 있는 겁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구주, 나의 구원, 믿음에 속한 모든 일들이 나와 무관한 것이면 우리가 그 종교 생활 안에 행하고 또한 그 믿음에 관한 말을 언급을 해도 결코 자기 것이 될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자기 자신의 신앙 고백으로서 크게 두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은 나의 힘이요, 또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다. 하나님은 나의 힘이요 나의 구원이라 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신앙 고백은 비단 다윗만 아니라 오늘날 이 신약교회를 살아가는 우리 모든 교회 성도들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고백해야 될 내용입니다. 그러면 힘과 구원이 되시는 이 하나님을 향한 신앙 고백이라고 하는 것이 언제 우리에게서 나와야 되는가? 이런 신앙 고백이 어떠한 때 우리를 통해서 나올 수 있겠는가? 오늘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힘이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찾고 하나님으로 우리의 나의 힘을 삼아야 될 그 때라고 하는 것은 상반되게도 우리 자신이 지극히 힘이 들 때입니다.
하나님 나의 힘이니까 우리가 기쁘고 즐겁고 모든 걸 다 할 수 있처럼 보여도 실제로 하나님 나의 힘이시요 라고 하는 그 신앙 고백은 언제 나오는가? 분명히 내가 감당할 일인데 들어올릴 힘이 없어서 쓰러져 있거나 낙담해 있거나 완전 다운되어 있는 그러한 때 우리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내가 찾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힘을 얻을 수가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나의 힘이시요, 거기까지만 생각하게 되면 나의 신앙이 되지 않으면 그래서 뭐 어쩌라고 이렇게 나올 수 있겠지만, 정말 내가 곤비하고 내가 큰 힘이 드는 상황 가운데 빠져있게 되면 나의 힘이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찾지 아니할 수 없고, 내 힘이 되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구하는 것만이 우리의 살 길이 되는 겁니다. 우리 인생 가운데서 힘이 들지 않는 분이 아무도 없고, 그러니까 누가 대신해 줄 수 있는 게 아니고 내가 할 일입니다. 내가 할 일. 자기 자신이 해야 되는 일인데 그 일이 나에게 필요한 걸 내가 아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힘이 다 빠져서 들어올 힘조차 없다. 이러한 때 하나님으로 나의 힘을 삼고 나가야 됩니다. 그런 내 힘이 다 빠진 그때 어떻게 하나님이 나의 힘으로 주입이 되는가? 음식이라도 우리 입속에 넣고 삼켜야 힘이 되는 것처럼 우리가 완전 곤비해서 힘이 들 때 힘이 되신 하나님을 나에게로 흡수하는 길은 오늘 본문에서 다윗은 말하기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길이 곧 힘이 드는 그때에 나에게 힘을 실어주는 하나님의 힘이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1절에서 나의 힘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그러니까 내가 아무런 어려움도 없고 고민도 없고 힘이 강성할 때는 굳이 하나님이 나의 힘이 되지 않아도 우리가 즐겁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게 힘이 붙일 때, 그럴 때는 힘이 되신 하나님을 찾지 않고서는 우리 신앙생활 자체가 불가합니다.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삼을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오늘 1절에 있는 것처럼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깊은 신뢰, 변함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과 은총, 내가 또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하는 이러한 우리 입을 열은 고백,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 하나님께서 먼저 나를 사랑해 주셨고 지금도 내가 힘이 들어서 들어올리지도 못하고 주저앉아 있는 이때라도 하나님은 변함없이 나를 사랑하고 계시고 내 곁에 계시며 하나님을 의지해서 일어나기를 기다리시는 나의 하나님, 그 하나님을 발견하는 것이 하나님으로 힘을 삼는 겁니다. 우리가 힘이 왜 빠지는가? 힘이 든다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감당하기 버거운 일이 있다, 그 얘기입니다. 평소에는 내가 물건 하나를 들어 올렸는데 이제는 하나에도 하나가 올려져서 두 개다. 그러면 그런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나에게 힘이 붙이는 상황이요, 내가 들어올리지 못할 일이기 때문에 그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또한 나를 사랑하시니까 이 모든 어려움의 때, 위험의 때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자리에 나아가시도록 하나님으로 대타를 쓰는 겁니다. 우리가 힘이 되는 그런 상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내가 해야 될 일인데 내가 힘이 붙인다. 여러 가지 상황들, 환경들, 우리 외적인 일만 아니라 우리 내적인 문제들, 혹은 관계에서의 문제들, 다 여러 가지 힘이 들거든요. 그런 힘이 들 때 우리로 하여금 낙담케 하는 경우가 많으나 그럴 때 할 일이 무엇인가? 하나님으로 힘을 삼아라. 힘이 드니까 힘이 들 때 힘이 되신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여전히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요, 또한 내가 사랑하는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께 대신해서 이 내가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 주님이 좀 대신 감당해 주시고, 내 내적으로 외적으로 감당하기 어려운 이러한 일들 주님께서 좀 대신해서 감당해 주시고, 또 모든 관계에서 참으로 어려운 일들 하나님이 대신해서 좀 나가주시고 만나주시고 대화해 주시고, 그런 마음을 가질 때, 우리에게 힘이 들 때 하나님 우리의 힘이 되어주십니다. 하나님을 찾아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나갈 때, 이 시편 기자의 고백이지만 참 우리가 어려움이 그때 힘이 붙이는 그때 이 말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겁니다. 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예수는 나의 힘이시요, 나의 기쁨이요, 나의 소망이요. 이런 신앙 고백이 우리를 소성케 하는 겁니다. 다 말라 비틀어져가는 그런 식물의 단비와도 같이, 흡족히 내리는 그 단비와도 같이 이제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의 마음과 하나님을 의탁하는 그런 신뢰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여 내가 감당할 일임에도 불구하고 힘이 붙일 때, 그때 하나님 안에서 힘을 얻으시고, 또 내가 하기 어려우면 하나님 대신해서 내보내시고 하나님 대신해서 해주십시오. 하나님 대신해서 만나 주십시오. 그 마음을 가지고 힘을 삼아야 됩니다. 또 이 다윗이 2절을 보시게 되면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요새시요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요 나의 피할 바위시요 방패요 구원의 뿔이요 산성이로다. 사실 다윗이 처했을 때의 그 상황 가운데서 나온 말이지만 오늘날 우리가 반석, 요새, 방패, 우리 실질적인 삶과는 조금은 동떨어진 단어들입니다. 그리고 2절에서 나온 이 모든 것의 공통점은 하나님이 나를 구하셨다, 하나님 나의 구원이시다 이 얘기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내가 견고하며 하나님 안에서 내가 피할 수가 있고 하나님 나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해 주신다. 즉 하나님 나의 구원이시다라고 하는 이런 신앙 고백입니다. 나의 구원 되신 하나님을 우리가 언제 또 만날까? 하나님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위험에 처했을 때, 위기일 때, 도움이 필요할 때, 그때 하나님 우리의 도움 되시고 구원 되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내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일들도 있죠. 내 혼자 감당할 수 있는 일들이 아닐 때, 그때 무엇인가 좀 도움이 필요한데 도와줄 리가 없다는 겁니다. 대책이 없고 답이 없는 그런 답답한 상황을 처했을 때, 그때 우리의 신앙 고백 속에서 나의 도움이 되시는 하나님, 나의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 그래서 그 하나님 안에서 내가 견고히 설 수 있고 나의 피난처이기 때문에 내가 안전하고 심령의 평안함을 누릴 수가 있고 하나님으로 우리의 구원과 도움을 우리가 삼아야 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구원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좋은 것만 아니고 그 자체가 즐거움이지만 그 구원이 필요한 그 어려움의 때 그 위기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신앙 고백으로 살아야 되는가? 신앙 고백 자체가 우리의 힘인 겁니다.
이제 우리가 장성한 자들이 되어서 어린 아이들이 감당할 수 없는 일을 행하는 것처럼 이제 우리는 이런 신앙 고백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성장하며 강성해져서 우리의 힘이 드는 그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힘을 삼으시고 모든 도움이 필요한 그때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나의 구원을 삼고 하나님 명하신 그 자리에 믿음으로 인내로 그 자리에 있으면 구원을 얻는 겁니다. 이 아침 시간 이 묵상의 말씀을 통해서 참으로 여러 가지 힘이 드는 그런 상황들을 생각하시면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전 하나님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고 내 곁에 계셔서 나를 대신해서 일하시기도 하고 나를 대신해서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깨달아 하나님을 나의 힘으로 나의 구원함으로 다윗과 동일한 신앙 고백을 가지고 오늘 하루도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성도님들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